안녕하시죠? 즐거운 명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명절날 바로 다음 날입니다. 아, 많은 모든 분들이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을 보냈으리라 생각하고요. 인사를 명절 되기 전날 볼, 볼, 본래 하는 건데, 아, 명절 지나고 나서도 안부를 전할 수 있게 되네요. 어, 저기 그 우리 동두천에 준범상에 계시는 사모님 안부를 전하기 위해서 어, 지금 스케치를 하나 해드립니다. 이분 참 벌써 모양도 모습도 인자하시죠? 참 좋으신 분입니다. 벌써 제법 많은 시간을 우리는 같이 인연이 있게 지냈었죠. 근데 지금 어, 명절 어, 인사를 스케치로 대신할까 합니다. 명절은 지났지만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어제 명절날은 그 마케트를 쉬, 접으시고 쉬셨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그렇지 않아도 어저께 좀 시간이 생겼으면은 한번 들릴까 했는데 혹시 또 문을 닫고 쉬고 계시는지도 몰라서 아, 그냥 지, 또 지나갔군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 스케치를 하면서 문안 여쭙니다. 음, 그 아드님도 어, 그 잘 계시면서 그 유튜브 잘 운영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도움을 많이 받기, 받고 있습니다. 많은 걸 도와주셔가지고. 음, 저도 초보, 초보, 음, 초보 유튜브를 도와주시는 아드님께 또 감사드리고, 아드님 사진, 사진은 지난번에 에, 그 스케치 해드린 것 같은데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 코로나 시기인 사이에서도 우리는 행복을 찾고 즐거움을 에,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극복해야 되겠죠, 우리 모두가. 네. 아이고 참, 여기 또 왼수 같은 마스크를 또 그려야 되네요. 아, 정말 그래요. 이게 마스크가 원래 검정 마스크를 쓰셨는데 스케치상에서는 검정 마스크를 빼겠어요. 백, 하얀 마스크로 해놓겠습니다. 여기를 전부 검게 칠한다는 것은 재미없어요. <laughs> 그래서 마스크 색깔은 하얀색으로 했습니다. 하얀색으로 하고요. 모자, 귀여운 모자 쓰셨어요. 마스크 줄.
귀여운 모자를 쓰셨습니다. 털모자겠죠? 예. 뒤에 방울 달린 털모자인지는 모르겠는데 뒤에 견에 방울이 있을지도 모르겠죠? 예. 좀 위에 공간을 이용해서 방울자, 방울이, 예, 공간이 있다면 방울을 제가 제 의무대로 그릴 거예요. 방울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모자가, 이런 모자가 원래 뒤에 방울이 있거든요. 음, 방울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돼 있고 털 바, 뜨개 바늘인데, 음, 이렇게 음, 위에 뜨개 바늘 모양을 에, 하려고 그랬더니 그거 쉬운 거 아니네요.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스크 마저 그리고요. 마스크 마저 그리고, 에, 여기 이제 옷 약간 그리고, 에, 이분이 이제 멋쟁이신가 봐요. 왜냐면 보통 이 검정색을 좋아하는 분들이 그 멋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입니다. 대부분의 그 검정색은 사람들이 에, 뭐 사, 사치스러운, 음, 사치스러운 고급 색깔을 뭐 빨강 뭐 이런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검정이 가장 사치하, 사치스럽고 고급 색깔이라는 걸 의상계에서는 알고 있죠. 이분도 그런 쪽에 좀 많은 것을 알고 계시는 게 분명합니다. 음, 원래 검정색인 야한 색입니다. 야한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저 굵은 선 들어가겠어요. 굵은 선을 들어갑니다. 예. Up스, 꺼지면 안 되죠. 핸드폰 하면 자꾸 꺼지는 게 문제야. 여기 이 모자가, 모자도 영, 어, 역시 검, 아주 검은 색깔의 모자인데, 에, 마스크, 모자는 검게 할도 상관은 없겠지만, 에, 마스크를 검게 하면은 이 스케치상으로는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모자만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모자만 검은색으로 할게요. 검은 털모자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방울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임의대로 방울 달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긴 모자 중에는 방울이 꼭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임의적으로 모자의 뒤에 방울을 달 것입니다. 요 정도 이렇게 있으니까 꺼버려주면 이 정도 있겠죠.
이렇게 방울 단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마스크를 검게 한다는 것은 별로 어, 사진상으로는 괜찮은데 예, 스케치상으로는 분명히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음, 마스크는 그냥 하얀색 마스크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하얀색 마스크 많이 쓰니까요. 예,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여긴 머리카락, 여긴 머리카락이 나와 있고요. 머리카락이 저쪽은 안 보이네요. 머리카락이. 여기 좀 마스크만 이렇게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티도 셔츠도 여기 어떤 멜빵 같은 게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여기는 살짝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어요. 네. 이렇게 하고 약식으로 끝내겠습니다. 전체를 검게 칠하는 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서요. 음, 음, 명절 잘 지내셨다고 생각하면서 문안 인사 겸 이렇게 스케치로 인사드립니다. 메리 구정입니다. <laughs> 그러면 짠짠짠 해야 되겠죠? 가만히 있어요. 여기 조금 더 수정하고요. 이렇게 하면 안경 돼 있고 여기 돼 있고 돼 있고 음, 여기 눈 근처에 약간의 수정이 필요하겠군요. 돼 있고 예, 됐습니다. 네. <laughs> 여기가 조금 더 내려와도 되겠네요. 이렇게. 짠짠짠 해야죠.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준범상의 사모님 사인합니다. 예, 구정 다음 날이죠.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이월 십삼일 토요일입니다.
네, 십삼 일이래요. 구정 다음 날이죠. 이월 십삼 일, 물론 이십일 년이고요. 네. 여기 이제 제목은 그렇게 쓸 거예요. 준범상의 사모님 이렇게 쓸 거예요. 양키시장이라고 써도 되고요. 네. 아, 그럼 그렇게 됐습니다. 한번 약간 볼까요? 이렇게 예, 내려서 마스크를 까맣게 칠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얀 마스크로 했습니다. 네. 음, 네.
여기가 그래, 이쪽 선을 정확하게 좀 해줘야겠네요. 아, 아, 도수 있는 안경이 돼서 약간 달라지네요, 모양이. 네, 됐습니다. 네. 즐거운 명절 다음 날입니다. 네, 모든 분들이 즐거운 지난 시간 지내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